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5장 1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5장 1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5장 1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5장 11절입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셨나요? 네, 조금 이렇게 부흥한 친구들이 좀 있나요? 지체들이 네, 많이 드셔가지고 네, 건강해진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한번 얼굴을 보면서 보고 싶었습니다. 같이 인사해 볼게요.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보고 싶으셨죠? 지난주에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은 성장이다입니다. 믿음은 성장해야 됩니다. 믿음은 성장해야 된다. 8, 90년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오락기와 비슷한 게 있었습니다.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여러분 이거 뭔지 아십니까? 네, 저랑 연령대가 비슷한 분이 많이 계시네요. 네, 다마고치입니다. 이게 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냐면 키우는 거였어요. 저기 안에 있는 조그마한 애를 계속 키우는 겁니다. 그러면 애가 배가 고프면 연락이 와요. 삐삐삐 소리가 나요. 밥을 줘야 되고요. 또 화장실 가고 싶어도 삐삐삐 소리가 납니다. 또 화장실도 보내줘야 돼요. 그래서 키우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이 다마고치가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예, 내려놓으셔도 돼요. 네, <laughs> 다마고치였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이 다마고치와 같은 것들을 계속 계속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냅니다. 그게 뭐냐면 게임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캐릭터를 어떻게 하죠? 키워나가죠. 그래서 소위 말해서 현질을 합니다. 해봤죠? 근데 웃는 사람들은 다 한 것 같은데 현질을 하면서 캐릭터를 키워가죠. 뭐 리니 뭐나 뭐 이런 것들 할 때 굉장히 큰 금액이 왔다 갔다 합니다. 왜냐하면 키우는데 재미가 있기 때문이죠. 키우면 능력치가 달라지죠. 왜 이렇게까지 할까요? 다르니까 합니다. 커가니까 합니다. 능력이 달라지니까 이 시간을 투자하고요, 돈을 투자해 갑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키우고 계십니까? 물론 여기에 아이를 키우는 지체는 없을 텐데 여러분 무엇을 키우세요? 반려묘를 키우고 반려견을 키우고 또 어떻게 보면 우리는 우리의 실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을 키우고요. 우리의 지식을 키워 나가고 있습니다. 언제까지요? 모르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다마고치처럼 계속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걸 우리는 잊고 살아갑니다. 정말 키워야 할 것이 있는데요. 정말 성장해야 할 것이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외면한 채 다른 것에 집중하고 키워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키워야 할 것, 대상은 무엇인가? 키워야 할 것은 무엇인가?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키워야 돼요. 믿음을 키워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질문이 생깁니다. 믿음을 키워갈 수 있나요? 믿음은 키워가는 겁니까? 우리가 믿음의 성장이라는 그 질문을 가지고 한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실 때 이 말씀을 받으시고 정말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더 크고 견고하게 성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란 무엇이냐? 원어로 보시면 피스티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내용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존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믿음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솔라 피데라는 말을 했죠. 오직 믿음으로. 믿음이 왜 중요하냐? 교회 오면 계속 믿음, 믿음, 믿음 이야기를 하는데 믿음이 중요한 이유는 믿음이 있어야지만 구원을 얻습니다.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니 믿음이 중요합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 보시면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입으로 시인한다. 그래서 처음 교회에 오면 우리가 새가족부를 하잖아요. 새가족부에 나중에 고백하는 기도문이 있습니다. 입으로 시인합니다. 그리고 입으로 시인한 것이 내 마음 가운데 심겨질 때 그걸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믿음이 있을까요? 나는 믿음 믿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믿지 않는 사람입니까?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내가 믿음의 사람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디서 확인하느냐? 말씀에서 확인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아, 나는 믿는 사람인가? 믿지 않는 사람인가를 확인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 말씀에 보시면요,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표적을 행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런데 기록된 것은 왜 기록됐냐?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어디에 기록되어 있다고요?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믿음의 사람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가장 기본적인 건 성경입니다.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믿음에 이르게 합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예수님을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친구들이, 여러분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예수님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믿냐? 그럼 여러분 뭐라고 답하시겠어요? 그냥 믿어지는 거야. 믿음이 없니? 그냥 믿는 거야. 이렇게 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믿는다라고 고백할 수 있나요? 어떻게 알아요? 노력을 했나요? 아닙니다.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됩니다. 성경은 누가 기록했을까요? 저자들이 있지만 성령님께서 기록하신 거죠. 그래서 유기적 영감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성령님을 통하여 인간을 들어서 기록하게 하셨다. 그래서 유기적인 영감이라고 합니다. 성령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말씀으로 우리는 깨우칩니다. 말씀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요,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 꼴을 뭐가 돼야 될까요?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이 믿는 사람입니다. 지난 한 주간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많이 묵상하셨습니까? 손 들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마음속으로 한번 손을 들어보세요. 내가 지난 한 주간 7장 이상 하나님 말씀을 묵상했다. 손 들어보세요. 네, 맞네요. 아, 네, 역시 우리는 믿음이 대단합니다. 네, 손 내리세요. 네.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 믿는 사람이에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깨우치는데 그 성령님이 기록한 이 말씀을 우리가 공급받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일까요? 믿음의 사람일까요? 그렇게 말하기 힘듭니다. 그렇게 말하기 힘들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고 그 말씀을 채워갈 때 믿음이 성장합니다. 그게 거룩한 삶을 사는 건데요. 성화라고 합니다. 거룩하게 살아가는 상태입니다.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갈까요? 여러분, 거룩하게 산다는 것은 착하게 사는 것과 다른 거예요. 착한 건 그냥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 좋은 사람이면 됩니다.
좋은 사람 되기 어렵지 않아요. 쉬워요. 뭐 하면 돼요? 그냥 모든 사람에게 잘해주면 됩니다. 원하는 대로 해주고요. 그러면 난 좋은 사람이에요. 거룩한 사람은 뭡니까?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거룩한 사람이에요. 성화되어 가는 사람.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숫자를 한번 보여주실래요? 자, 35,000이라는 숫자가 떴습니다. 뭘까요? 지훈 자매, 뭘까요? 네. 준엽 형제, 뭘까요? 어? <laughs> 누군가 제가 이거를 이야기를 하니까 누군가 눈 깜빡임, 하루에 눈 깜빡임이라는 사람도 있고 하루에 침 삼키는 횟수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35,000이라는 숫자는 뭐냐면 우리가 하루의 삶 가운데 결정하는 숫자라고 합니다. 하루 동안 이 35,000번에 여러분 결정을 한대요. 내가 화장실을 갈까 말까, 내가 음식을 먹을까 말까, 뭘 먹을까 말까, 공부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가 35,000번이래요. 대단하죠? 근데 여러분, 이 35,000번의 결정 가운데 하나님의 결정은 몇 번이나 있을까요? 지난 하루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35,000번의 그 많은 결정 가운데 나는 하나님에 대한 결정이 있었는지 우리 GBS에서 한번 나눠보세요. 35,000번의 결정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결정과 신앙에 대한 결정은 몇 번 했는지. 여러분, 우리는 이 믿음의 결정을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요. 위대한 사도 바울도 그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7장 19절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데, 여기서 선하는 것은 착한 행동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말합니다. 선한 일을 행하고 싶으나 원하지 아니하는 악을 행하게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선을 행하기를 열심히 감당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여러분 잘 하고 계시나요? 아니면 어쩔 수 없이 악을 행하고 있습니까? 제가 어떠한 책을 읽었는데요. 사람들이 무언가를 결정할 때, 지금 35,000번이라는 결정이 있었지만 결정을 잘 못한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에게는 이러한 마비가 있기 때문이죠. 어떤 마비냐? 보여주세요.
분석마비입니다. 옆에 영어로 적혀있죠? 분석마비입니다. 자신이 선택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살펴봅니다. 생각이 굉장히 많죠. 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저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잘못된 선택을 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어요. 그 결과 얼어붙습니다. 결정을 못 내리죠. 뭐 짜장면, 짬뽕 그건 뭐 결정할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사안들에는 분석 마비가 옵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게 더 크게 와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냥 나만 생각하면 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일까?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 하나님의 정말 정확한 시간일까? 고민하게 되죠. 그리고는 어떻게 돼요? 마비에 이르게 됩니다. 그 결과 최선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선이 아니라 세상의 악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믿음의 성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거룩한 삶을 살기 어렵죠. 왜? 경직되니까요. 그러니 눈에 보이는 거를 따라갑니다. 쫓아가는 거죠. 결정하는 게 따라가는 게 아니고요, 결정되어져 있는 것을 보며 따라갑니다. 그게 세상의 결과죠. 믿음의 성장도 있지 않고요. 세상을 선택하고 그 선택 안에 있으면서 우리의 믿음은 여전히 유아기적의 상태에 머물게 됩니다. 예배는 참석하지 않지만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그래도 알고 있군요. 귀합니다. 저는 그래도 주일에 예배는 가요. 아, 예배는 가는군요. 정말 귀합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연히 귀하죠. 예배에 와서 참석하는 것도 굉장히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근데 그렇게 이야기를 들으면 여러분 위안이 됩니까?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주일 예배 와서 예배라도 왔구나. 여러분, 이 예배라도 왔구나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 사람에 대한 믿음의 기대치가 없는 겁니다. 아, 그래, 너는 이 정도 해. 여기까지구나. 제한적인 거예요. 그 신앙과 믿음이 제한적인 겁니다. 나는 이렇게라도 하잖아. 잘 들어보세요. 그렇게라도 하니 좋다는 것은 기대감이 없는 겁니다. 그 정도의 상태라는 거예요. 더 깊고 위대한 것을 내가 바라고 요청할 수 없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3장 2절에 보시면요, 내가 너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예배만 겨우겨우 드리는 거예요. 그 젖먹입니다. 성경을 읽으라고도 못하고요, 큐티를 하라고도 못하고요, 새벽 기도도 이야기 못하고요, 다른 걸 이야기 못해요. 왜요? 소화할 이가 없는 거죠. 근데 언제까지요? 여러분, 언제까지 그냥 계속 그냥 죽만 드시겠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죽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먹을 때 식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에 죽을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심방하면서 자, 우리 같이 심방하자 하고 이유식 카페에 가가지고 시금치 이유식과 미나리 이유식을 가지고 심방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평범한 걸까요? 이상한 겁니다. 이상한 거예요. 다 큰 청년을 데리고 이유식 카페에 가서 이유식을 먹고 있다는 자체가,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있어요, 여러분. 나의 믿음이 주님을 만나고 십자가를 이제 알아요. 근데 거기서 끝이에요. 말씀도 듣고요, 체험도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고요, 붙잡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합니다. 이유식만 먹고 있어요. 카페에서 목사님 심방하는데 저기 이유식이 더 맛있어요. 이유식으로 가는 겁니다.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 이상하게 가는 겁니다. 왜 이유식만 먹느냐? 왜 젖먹이에서 머무느냐? 히브리서 5장 13절에 보시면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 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다. 뭐라고요? 왜 젖먹이라고요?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내가 듣고 내 삶에 살아낸 적이 없어요. 그러니 말씀의 역사가 없습니다. 경험이 없죠. 그러니 아무 느낌이 없어요. 변화가 없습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3장 3절에 보시면요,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육신에 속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육신에 속하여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말씀의 의의 경험을 체험하지 못해요. 말씀이 들어갈 곳이 없습니다. 그러니 성장은 말도 안 되고요. 계속 유아기적인 신앙에 머물게 됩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초등학교 때 뭔가를 했어요. 제가 심방할 때는 초등학교 때 뭘 했고 하나도 한 게 없어요. 제가 초등학교 때 뭐 성경 공부를 하고 중고등부를 그냥 넘어가고 이제 대학생이 됐어요. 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언제까지 유아기적으로 가겠습니까? 이제 여러분 말씀을 붙잡으세요. 말씀이 주시는 그 은혜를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없나요? 왜 시간이 없죠? 말씀을 묵상하고 시작하면 됩니다. 바쁜가요? 바쁘기 전에 시작하세요. 여러분이 혼란과 혼돈과 앞에 해야 될 모든 계획 앞에 먼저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성장하는 게 보입니다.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책을 묵상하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어떻게 이 우리의 유아기적 신앙을 벗어날 수 있는가? 말씀이라고 했잖아요. 그 말씀과 함께 더 덧붙여야 되는 게 뭐냐면 결정을 해야 됩니다. 결정. 35,000가지를 결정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35,000가지의 결정을 하기 전에 내가 이미 결정을 해 놓은 게 있어야 돼요. 내 삶의 결정이 시작되기 전에, 그 시작 전에 내가 기본값으로 결정을 해 놓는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걸 제가 5가지로 뽑아봤는데요. 미리 결정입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보이나요? 아, 그래요. 네, 여러분은 네. 자, 한번 1번. 자, 큰 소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믿음을 지킬 것이다.
여러분, 미리 결정을 하세요. 내가 35,000가지의 결정을 하기 전에 나는 믿음을 지킬 것이다라는 결정을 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기본값이에요. 변하지 않습니다. 이 1번의 결정, 믿음을 지킨다는 이 결정 앞에 여러분 그 다음에 35,000가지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믿음을 지키세요. 두 번째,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예배자로 살 것이다.
예배자로 살 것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결정하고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을 결정합니다. 그 두 번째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배를 지킵니다. 이걸 여러분 결정 값으로 해놓는 거예요. 세 번째 있습니다. 시작.
나는 말씀을 묵상하며 살 것이다.
세 번째는 말씀입니다. 기본값이에요. 말씀을 묵상하고 삶을 진행합니다. 즉 달리 말하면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 삶을 진행하지 않는 거예요. 이걸 결정하고 시작합니다. 결정해야 돼요. 네 번째 같이 있습니다.
나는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것이다.
여기서 선은 착한 게 아닙니다. 바른 겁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말씀 앞에 그 말씀을 이루어가기를 결정하는 겁니다. 이 선한 영향력을 결정하면서 좌고우면하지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 변동을 주지 않습니다. 왜요? 결정을 했으니까요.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나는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힘써 섬길 것이다.
공동체를 말합니다. 공동체.
내가 한 주간 이 결정을 하고 살아내고 공동체에 와서 그 결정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다시 도전을 받고요. 다시 우리가 그 힘을 가지고 기도하고 세워가야 합니다. 나 혼자 할 수 없어요. 같이 해야 합니다. 미리 결정해야 돼요. 여러분, 오늘부터 35,000가지의 결정이 시작되기 전에 이 5가지의 결정은 평생 기본값으로 삼고 믿음을 쌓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결정을 가지고 살아갈 때요, 반드시 여러분의 신앙과 여러분의 믿음은 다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부터, 내일부터 꼭 이렇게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말씀이 역사하시고 인도하는 그 은혜를 꼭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살아가심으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더 풍성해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풍성한 맛을 맛보는 저와 우리 모든 우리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